오늘 느닷없이 그녀가 보고 싶었다. 그래서 무작정 향한 여의도. 하지만 결국 용기를 내지 못하고 다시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. 실컷 소리를 지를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고 싶다던 그녀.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고 싶었는데 부족한 내 용기는 그녀의 작은 소원 하나 들어주지 못한다. 이렇게 바보 같은 내가 그녀를 사랑할 자격이 있는 걸까? 내일은 다시 똑같은 행동을 하고 그녀에게 전화하실 수 있겠죠? 얘기하세요. 바다라도 산이라도 꼭 함께 가서 시원하게 스트레스 풀고 오자고요. 그녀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죠.